안녕하세요. 부경대학교 컴퓨터공학과 장원두 교수입니다. 유닉스 시스템 14주차 3교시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계속해서 이제 사용자 이제 유닉스 리눅스 콘솔 창에서 사용자를 추가하고 제거하고 하는 부분들을 이제 지난 시간에 그렇게 다뤄보았고요. 이번 시간에는 사용자에게 메시지를 전달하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WALL, WALL 이라는 이제 명령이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고 엔터를 딱 치면요, 그냥 아무것도 안 뜨는 것처럼 보여요. 그 다음에 여기서 hello 라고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My name is 점점점 하고 엔터를 친 다음에요, 여기서 컨트롤 D를 눌러줍니다. 컨트롤 키하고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D키. 자, 그러면 이제 종료돼요. 그러면 종료하면 이게 요 방금 적었던 메시지가 접속해 있는 모든 사람한테 가게 됩니다. 네, 이렇게 이제 지금 보시면 자기 자신에게도 왔어요. 그리고 아까 줄리가 로그인해 있었죠. 네, 로그인해 있었는데 보시면 메시지가 갑자기 짠 오게 됩니다. 뭐지? 하고 깜짝 놀라게 되겠죠. 네, 사실 이제 요거는 이거를 모든 사람이 할 수 있으면 다른 사람은 굉장히 귀찮게 할 수 있겠죠. 여러분 이제 어디인가에 서버에 접속을 해가지고 WALL 명령을 써서 접속해 있는 모든 사람한테 보내면 굉장히 이제 모든 사람이 뻥 하고 뜨겠죠. 그래서 이제 좋은 메시지를 보내면 괜찮겠지만 뭐 이상한 메시지를 보낸다면 문제의 소지가 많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 기능은 이제 대부분의 서버에서는 아마 막혀 있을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관리자가 이제 보통 이런 메시지를 보내게 되는데요. 이렇게 해서 관리자가 메시지를 보낼 때 이런 메시지를 보낼 수 있어요. 자, 시스템 is shutting down in 5 minutes. 이렇게 메시지를 보낼 수 있죠. 자, 이렇게 해서 네, 메시지 보내면 네, 메시지가 날라갔죠. 네. 이제 깜짝 놀라게 되겠죠. 아, 이제 메시지가 날라왔구나. 네. 헉 하면서 이제 빨리 작업을 이제 정리를 하게 되겠죠. 이런 메시지를 이제 중요한 경우에 그리고 굉장히 긴급한 경우에 한해서 이렇게 메시지를 보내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시스템 관리자라는 전제 하에서요. 아무나 이렇게 보내면 안 됩니다. 예전에 이제 제가 대학에 다닐 때 이제 요런 이제 리눅스 서버를 학과에서 이제 하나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관리를 했던 적이 있거든요. 제가 관리를 한 건 아니고 친구들이 또 그 관리 이제 그룹이 이제 관리를 했는데, 이제 거기에 접속을 해 있다가 이제 한 번씩 밤에 이런 메시지가 올 때가 있어요. 이제 이런 메시지가 오면 이제 시스템이 이제 종료가 된다고 알려주는 거죠. 보통은 잘 끄지 않지만 정기적으로 서버 관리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또 끄고 켰다 껐다 하는 그런 일들을 본 적이 있습니다. 자, 네, 요런 이제 기능이 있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룹을 이제 따로 만들어 주거나 생성하거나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룹이라고 하는 거는요, 지금 여러분의 이제 우분투 같은 경우는 우분투라고 하는 그룹이 있죠. 그룹은 이름이 우분투고 그냥 우분투라는 그룹이 동시에 생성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사용자를 새로 만들 때 이 그룹을 지정을 해서 만들 수 있어요. 어떤 하나의 똑같은 그룹으로 넣어놓고 그룹으로 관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관리가 조금 편해지겠죠. 일반 사용자, 고급 사용자, 그죠? 예를 들어서 뭐 여러분이 돈을 받고 이런 서비스 운영한다 이렇게 되면 일반 이제 기본 사용자, 그다음 프리미엄 사용자 이렇게 그룹을 나눠서 사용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이제 방금 만들었던 줄리 창에 보면, 자, 여기는 그룹이 기본적으로 아이디가 자기 사용자는 줄리고 그 다음에 그룹도 이름이 줄리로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동작을 합니다. 그룹을 이제 새로 그룹을 만든다라고 하면요, 이제 add group, group add, group add, my group으로 해보겠습니다. Student로 해볼까요? Student. 자, 이제 permission이 없답니다. sudo 넣어주면 그룹이 새로 만들어졌습니다. 네. 그리고 이 그룹을 그룹 모드를 써가지고 그룹을 수정할 수도 있고요. group name del을 써가지고 그룹을 삭제할 수도 있겠습니다. 한번 삭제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그룹이 이제 삭제가 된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요 정도 하면은 기본적인 이제 간단한 이제 시스템 관리 부분은 다 다루었고요. 다루었고, 그리고 이번 학기에 공부할 내용도 이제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번 학기 동안 여기 있는 이제 요 책을 처음부터 이제 끝까지 안에 있는 대부분의 내용을 여러분이 공부를 다 했어요.
진짜 진도를 다 나갈 줄은 몰랐는데 <laughs> 이제 온라인으로 하니까 이제 확실히 진도 나가기는 이제 최적인 것 같습니다. 이제 뭐 보통 오프라인에서 수업을 하면 이제 한번 설명을 하고 끝이 아니고 여러 번 반복을 해서 설명을 하게 되는데, 한번 설명하고 여기는 이제 두 번 이제 설명할 필요가 없으니까 굉장히 이제 빠르게 진도가 나갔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서버를 종료하고 이제 AWS를 탈퇴하는 법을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나가고요. 그 다음에 줄리도 예, 나갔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네, AWS 이제 새로 다시 접속을 한번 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콘솔에 로그인을 해서요. 네, 여기서 이제 네, 그렇죠. 여기서 보시면 여기 본인의 아이디가 위쪽에 보일 거예요. 거기 내 계정이라고 있어요. 여기를 클릭해 주세요. 여기를 클릭하면은 이제 어떻게 나오냐면요. 쭉 여러 가지 나오는데 이런 화면이 나와요. 이제 지금 제가 요걸 누르지 않은 이유는 요걸 누르는 순간 제 개인정보가 쫙 <laughs> 나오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제가 직접 누르진 않고요. 보여드리진 않고, 이제 누르면 이제 화면 위에서 쭉 나와요. 여러 가지 계정 설정하는 부분, 여러분의 계정 현황이 쭉 나오는데 그 맨 아래쪽으로 스크롤을 해 보시면 쭉 내려보세요. 내려보시면 계정 닫기라고 있어요. 그래서 계정 닫기에서 여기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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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고 계정을 닫기 누르시면 됩니다. 자, 계정을 꼭 다들 해지를 할 필요는 없어요. 사실 계정을 꼭 해지를 할 필요는 없고 여러분이 계속 살려 놓으셔도 돼요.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해지보다는 더 중요한 거는 instance를 이제 요거를 멈추는 거예요. 여기 클릭하시고 이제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요. 작업을 누르셔서 instance 상태를 이제 중지를 시키세요. 중지를 시키시고 그러면 얘가 이제 stopping에서 이제 stopped로 넘어갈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스탑이 완전히 완료가 되면요. 그 다음에는 여기 보시면 상태에서 종료를 눌러요. 종료를 누르면 이 instance는 더 이상 사용하지 않겠다 라고 선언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얘는 이제 그대로 이제 삭제가 되게 됩니다. 바로 삭제가 되는 건 아니고요. 여기 시간이 조금 걸려요. 그래서 이제 네, 이렇게 스탑 됐죠? 스탑 된 상태에서 여기서 종료를 눌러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이제 경고가 떠죠. 경고가 뜹니다. 자, 기본적으로 root EBS 볼륨이 삭제됩니다. 삭제된대요. 그래서 방금 지금까지 작업한 내용이 다 싹 사라지는 거예요. 그럼 지금 여러분이 이 삭제 버튼을 누르면 안 돼요. 네, 종료 누르면 안 돼요. 근데 왜냐하면 여러분은 지금 기말고사 준비 공부를 하셔야 되니까. 그죠? 기말고사 공부가 끝난 다음에 이제 요거를 종료하시고 이제 삭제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종료하겠습니다. 네. 네, 이제 정말 끝이 보이네요. 요거를 삭제하고 있으니까. 네, 지금 shutting down하고 뭐 이렇게 이제 끄고 있는 중이고요. 이제 완전히 끝나면 이제 얘가 이제 disable 될 겁니다. 그리고 한동안은 살아 보일 거예요. 한동안 보이는데 며칠 요게 보일 거예요. 근데 며칠 지나면, 종료된 상태 며칠 지나면 자동으로 얘가 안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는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요게 완료가 되면 terminate 됐죠. 이제 끝났어요. 얘는 끝났어요. 중지 메뉴가 이제 없어졌어요. 시작도 안 되고 중지도 안 되고 다 없어졌어요. 얘는 끝났습니다. 삭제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이제 네, 이렇게 계정을 닫고요. 아, 계정을 닫아야 되겠죠? 계정 들어가서 계정 닫고 나면 이제 계정을 꼭 닫을 필요는 없어요. 여기 terminate 된 상태에서는 이제 돈이 요금이 과금되진 않아요. 근데 이제 여러분이 다음에 또 해보고 싶다 이렇게 하면 그 다음에 다시 닫지 않으면 그대로 접속해 가지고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럼 편하겠죠. 그 다음에 여러분이 이제 계정을 닫았다. 그래서 영원히 AWS를 사용할 수 없느냐? 또 그건 또 아니에요. 새로 계정을 만들면 돼요. 그래서 이제 이쪽이든 저쪽이든 크게 상관은 없는데 이제 일단 안 닫은 상태에서 계정을 닫지 않고 그대로 사용한 상태에서 1년간 여러분이 이제 이번 학기 3월에 이제 보통 요걸 만드셨을 거잖아요. 그러면 내년 2월 말까지는 얘가 무료로 지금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간이 지나면 과금이 될 수 있으니까 이제 주의를 하시기 바라고요. 물론 이제 계정이 살아있다고 하더라도 서버를 만들지 않으면, 서버를 만들지 않고 서비스를 사용하지 않으면 과금이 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주의는 하셔야 됩니다. 제가 그래서 이제 일단은 계정을 해지하는 것까지 이렇게 가르쳐 드렸습니다.
예, 이렇게 됐고요. 그럼 기말고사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말고사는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방법을 생각을 하고 고민을 해봤는데, 이제 리포트로 대체하기로 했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제 리포트는 이렇게 지금까지 배웠던 내용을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돼요. 샘플은 리포트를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되는지 샘플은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이렇게 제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샘플을 보고 이렇게 내용을 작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분량은 중간고사 때보다는 조금 많아야 되겠죠. 그래서 중간고사는 사실 한 페이지로 우리가 했었는데 그거보다는 조금 분량을 늘려가지고 한 3, 4페이지 정도로 지금 하려고 생각 중에 있습니다. 정확한 부분은 제가 LMS에다가 이제 결정해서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말고사 하실 때 이제 중요한 부분이 몇 가지 있어요. 이제 일단 카피하시면 안 돼요. 이제 카피가 이제 들통이 나는 순간 이제 그대로 빵점입니다. 지금 절대평가인 건 알고 계시죠? 그래서 여러분이 성실하게 열심히 하면 충분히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어요. 이제 충분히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데 이제 카피가 되면 갑자기 F로 팍 떨어져 버리니까 이제 조금 어려울 수 있겠죠. 그래서 카피는 절대 하지 마시고 조금만 이제 시간을 투자하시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거 첫 번째는 뭐라고 했죠? 네, 카피하면 안 된다. 두 번째는 내용을 충실히. 이제 네 페이지 전에 이제 한 페이지 이제 하라고 이제 제가 말씀드렸는데 한 페이지는 한 페이지인데 한 페이지에 공간이 이만큼 남아 있는 경우가 있어요. 예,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성실성 부분에서 점수가 떨어지겠죠. 예, 그래서 이제 제가 만약에 세 페이지다 그럼 세 페이지를 가능하면 꽉 채워주세요. 이렇게 해주시기 바라고, 이제 폰트 크기라든지 이런 부분은 이제 지정된 대로 하셔야 됩니다. 예, 뭐 폰트 크기, 여백 이런 것들을 뭐 마음대로 조정을 해가지고 뭐 세 페이지인데 여백이 이렇게 절반이 넘어가고 이렇게 만드시면 곤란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이상한 거 막 넣지 마세요. 뭐 이렇게 관련 없는 거 넣으면 뭐 세 페이지는 세 페이지인데 뭐 이상한 거 들어가가지고 세 페이지라든지 이따가 관련 없는 내용이 들어가면 그 부분에 대해서 관련 없는 부분에 대해서는 감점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몇 가지 말씀드렸죠. 적어가면서 할까요? 자, 그래서 일단 1번 이제 카피 금지, 그 다음에 성실히 작성, 네, 분량, 네, 포맷, 이제 포맷을 이제 잘 따를 것.
네. 포맷이 이제 한글로 일단 제가 올려드릴 텐데, 한글이 없는 분은 워드로 이렇게 작성을 하시되, 이제 가장자리 이제 여백이라든지 이제 단이 2단으로 가거든요. 1단으로 하지 마시고 2단으로 잘 해주시고, 이런 부분들을 이제 맞춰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그림은 네, 넣으시면 됩니다. 그림, 오케이. 그림, 적절한 그림은 좋습니다. 그런데 이제 단 이제 딴 데서 가져온 그림인 경우에는 출처를 적어 주셔야 됩니다. 그림의 경우 출처 표기. 자, 여기서 위에 카피 금지라고 되어 있는데, 출처가 없는 경우에 딴 데서 가져왔는데 출처가 없다, 이렇게 되면 카피입니다. 자, 출처가 없는 경우에는 카피로 됩니다. 그래서 이제 주의를 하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이 이제 찾다가 뭐 위키라든지 이런 데서 이제 보시고 적으실 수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통째로 카피를 하는 경우에는 따옴표를 양쪽에 넣어야 돼요. 이제 그게 규칙이거든요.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해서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위키에서 리눅스를 관련해 가지고 가져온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져왔는데, 요거를 이제 그대로 가져오고 싶어요. 그런 경우는 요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카피를 하되 양쪽에 따옴표를 넣어 가지고 여기는 이제 주석을 넣어야겠죠. 주석이 아니고 이제 출처를 달아야겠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아래쪽에 뭐 1에서 뭐 위키피디아 리눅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사실 이렇게 따옴표를 넣는 거는 뭐 그렇게 썩 좋진 않아요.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이렇게 하는 것보다 더 좋은 거는 이제 그냥 바로 적는 거예요. 적는데 요거를 보고 적으면 똑같이 적겠죠. 그러니까 한번 쭉 보시고요. 하나만 보지 마시고 몇 가지 소스를 보신 다음에 뭐 닫으세요. 닫고 자기가 스스로, 자, 여기서 리눅스는 해가지고, 네. 리눅스는 토발즈가 만든 것, 토발즈가 뭐 점점점 해가지고, 자, 기억나는 대로 적으면 문장이 달라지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출처를 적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자기 머릿속에 자기가 이해를 해가지고 적었기 때문에. 자, 오히려 사실 자기 머릿속에 있는 경우에 이제 이걸 머릿속에 있는 경우를 이제 그대로 적었다.
적었어요. 그렇게 됐는데 마지막에 이렇게 출처를 달죠. 출처를 달면은 요 적은 문서의 신뢰성, 문장의 신뢰성은 상승하겠죠. 그죠? 네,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머릿속에서 완전히 자기가 소화하고 자기가 알고 있는 부분이라 하는 경우는 그대로 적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그런 경우가 아닌데 일단 어디서 보고 적긴 적었다. 그런데 뭐 적당하게 문장은 자기가 새롭게 만들었다 이렇게 되면 예, 뒤쪽에 이런 식으로 출처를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일단 기말고사 관련해 가지고 주의사항은 요 정도가 되겠습니다. 뭐 표도 좋고요, 그림도 좋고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잘 정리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요것이 기말고사가 되겠고요. 우리 이제 이번 시간에 이렇게 마치고 이제 1시간이 남았는데 남은 1시간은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